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제가 저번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약속했잖아요. 에어 이오나이저 들고 다시 오겠다고. 제가 에어 이오나이저를 지금 시켜가지고 거의 지금 일주일 넘게 썼는데 진짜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laughs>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뒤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 안에 은동이 다 코팅으로 되어 있고요. 보통 에어 이오나이저 공기청정기하고 비교하시면 완전 틀린 제품이죠. 왜 그러냐면 11개의 필터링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거 작다고 절대 무시하시면 안 돼요. 정말 제가 이걸 실험해 봤거든요, 여러분. 여기 앞에다 딱 대고 담배를 폈어요. 담배를 계속 빤 거예요. 1, 2, 3, 4, 5, 5초 안에 담배 연기 다 없어져요. 5초 안에 담배 연기만 없어지는 게 아니라 여기 안에 돌아다니는 냄새도 다 없어져요. 제가 깜짝 놀란 거예요. 근데다가 이걸 딱 틀잖아요. 그러면 보통 우리가 이제 방 안에, 저는 이제 침대 옆에 사이드 테이블 조그맣게 있잖아요. 거기다 이제 틀어놓고 자는데 공기가 너무 좋아가지고요. 저희 댕댕이, 제 아들이 그 앞에 막 걸어가더니 그 앞에서 싹 이렇게 자는 거예요. 왜냐면 <laughs> 제가 흡연자이기 때문에 이제 엄마한테도 담배 냄새가 막 가끔 나겠죠. 그러니까 이제 더 그럴 수도 있는데, 제가 아니 이 좋은 거를 왜 아직까지 미국에 안 들어왔지? 제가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 써보니까. 근데다가 이렇게 이제 케이스 안에 담아져서 오는데, 여러분 USB 충전기, USB로 충전할 수 있어요. 제가 해보니까 한 2시간 정도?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충전하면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따라오는데, 이거는 뭐 저희가 이게 안 맞잖아요. 미국은 뭐 110V니까 이게 안 맞으니까 이거는 그냥 냅두고라도, 요즘에 여러분 집안에 공기청정기 안 갖고 있는 사람이 있나요? 대부분 뭐 한두 개씩은 다 있죠. 근데 가장 세게 틀어도 소음이 거의 안 나요. 정말. 그래서 보통 다른 공기청정기들을 쓰면은 소음이 세게 틀면 막 소리가 나잖아요. 물론 뭐 소리를 줄일 수도 있지만, 근데 소음이 하나도 안 나요. 그리고 딱 켜잖아요. 자, 여러분 켜볼게요. 여기에 이제 코드가 있거든요.
자, 불이 바뀌었죠? 이게 이 불이 빨간색이면 완전 공기가 지금 굉장히 나쁘다는 거고요. 이 정도 또 뭐 이렇게 좋은 건 아니겠죠. 이 정도도 좋은 건 아니에요. 대한민국이 미세먼지 기준치를 했을 때 뭐 장난 아니다. 지금 공기 안에 발암물질 있다. 대기 오염 심하다. 뭐 1급 발암물질 있다. 지금 난리잖아요. 공기가. 왜 그냥 우리가 그럴 수밖에 없어요. 과학이 발달하면요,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 과학이 발달을 안 하면 <laughs> 산속에 오두막 짓고 <laughs> 살아야겠죠. 불도 안 떼고. 근데 그러지 않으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자, 이렇게 보면, 여기에 보면 이제 이쪽으로 가면서 자동 오토고요. 여기 이제 노을. 자, 이게 가장 센 거, 세게 이렇게 돼 있고요. 간단해요. 조립법도 간단하고. 제가 얘네들 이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궁금한 게 뭐냐면, 자, 이제 껐어요. 이게 끄고 나서 필터를, 뒤에가 이렇게 돼 있어요. 뒤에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딱 이렇게 스탠다드로 세워놓을 수도 있고, 이렇게 눕힐 수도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보면 이렇게 돌리면요, 여러분, 필터 교체하는 방법도 쉬워요. 이렇게 딱 돌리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딱 나오면, 자, 이게 이렇게 해서 이제 필터 바꿔주는 건데, 여러분 여기 이렇게 보면 은동, 은동이 있어요. 이렇게 네 개의 구멍이 있는데, 이거 은동, 은동이 그렇게 사람 발화물질을 잡아준다네요, 여러분. 정말 신기하죠. 그럼 내가 이게 지금 한국에서는 국내 특허를 획득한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미국의 FDA 승인도 받았고요. 여러분, 미세먼지가 사람 몸에 끼치는 영향이 얼마나 심한지 아세요? 뇌, 코, 폐, 눈, 입, 피부, 심장, 이걸 다 나쁘게 해주는 거예요. 미세먼지가 그렇게 인체에 해로운 거예요, 여러분. 근데 요게 딱 있으니까 우리는 너무 좋은 거죠. 이게, 응? 이게 딱 돌리면 딱 이렇게 소리가 나요. 이렇게 소리가 나고, 이렇게 흔들면 약간 이게 소리가 있는데 기사문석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11개 필터가 들었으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여러분. 근데다가 이거는 다른 일반 공기청정기하고 틀린 게 뭐냐면요, 얘가 공기를 빨아들이면서 안에 있는 물질들을, 나쁜 발화물질들, 그 다음에 살균, 이거를 다 정화를 시켜버려요. 정화시켜갖고 다시 내뿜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틀면 꼭 내가 숲속에 와 있는 것 같다니까요. 신기하죠, 여러분.
근데다가 미용, 이제 이런 거는 미용실, 사무실, 조그맣게 내 공부하는 학생 책상 앞에 이렇게 쓰시면 되고, 동나무 필터 있죠. 은나무 필터 되죠. 기사문서 탄소 그거 되죠. 그 다음에 UV LED로 불빛 다 나오죠. 아니 근데 이게 여러분 얼마인지 아세요? 너무 싸요. 근데다가 이 필터가 4개에, 이 필터가 4개에 45불밖에 안 해요. 너무 싼 거 아닌가요? 보통 저희가 웅진 뭐 쿠쿠 이런 렌탈 해갖고 한 달에 쓰잖아요. 그게 얼마예요, 여러분? 39불 99, 뭐 49불 99, 50불 막 이렇거든요. 뭐 큰 거는 막 60불도 해요. 그러면 필터는 1년에 한 번씩 본인이 사야 되고 리스를 하면 그 정도 달달이 낸다는 거예요. 이거 그냥 하나 사고 말지. 안 그래요, 여러분? 아니 막 보통 3년 5년 리스 하는데 그럼 도대체 그 가격이 얼마라는 거예요? 1000불이 넘는다는 거예요. 한국 돈으로 100만 원 넘는다는 거죠. 아니 이 좋은 걸 놔둬놓고 왜 이러고. 여러분 여기가요 총 32개의 자석이 붙었어요. 그래가지고요 출입구에 한 개에 그 다음에 자석 8개가 이렇게 장착이 돼 있는데 자석 한 개당 뭐 5천 뭐 헤르츠를 빨아들인다 하고요. 저희 회사의 그 특히 기사문서는 저희 거는 뭐 어디든지 기사문서 특허받은 제품이니까. 근데다가 세금 감소 부분이 어마어마하게 실험을 해가지고 인증서를 받은 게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게 정말 대단한구나. 근데다가요 에어 토노이드 방식이에요. 이 네 개가 토네로 돌아가거든요. 근데 소리가 안 나요. 그러면서 여기 안에 풍약 다 조절해주고요. 근데 다 브러쉬 모터 장착돼 있고요. 와 이렇게 좋은 거를 정말 유튜브에 한번 나중에 보시면 아 이게 막 돌아가는 그 유튜브가 한번 있더라고요. 너무 좋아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 근데다가 아까 제가 필터 보여드렸잖아요. 그게 탄소 필터예요. 탄소가 필터가 4단계가 장착돼 있죠. 기사문서 에너지 발달로 11단계까지 돼 있죠. 그리고 이렇게 딱 구입하시면요, 여러분. 잠시만요.
집이 있어요. 네, 들고 다녀요. 도시락 가방처럼. 여러분, 이거 들고 여행 갈 때 들고 가셔가지고 딱 거기서 공기 틀으셔도 되고요. 차 안에서 너무 작기 때문에 차 안에서 틀고 어디 멀리 출장 가신다거나 그럴 때 틀어도 되고요. 이거 진짜 뭐 집에 동물 키우시는 분들 정말 꼭 쓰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다가 청소하기도 굉장히 쉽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정말 이거 잘 만들었구나. 여러분, 어떤 분들이 그러더라고요. 뭐 요즘에 공기청정기 안 쓰는 사람들이 있어 이 말 하시는데 그런 공기청정기 쬐도 안 돼. 세계 최초 11개의 필터가 장착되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대단한 제품이죠. 정말 여러분 이거 구매해갖고 한번 꼭 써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좋은 제품입니다. 일반 공기청정기 아니에요. 나쁜 공기 안에 이 떠다니는 이 공기를 빨아들여서 살균을 다 시켜버리고 그 다음에 좋은 산소를 내뿜어주는 거야. 그 기능까지 하기 때문에 여러분 일반 공기청정기하고 비교하시면 절대 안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 젠마는 왜 이렇게 좋은 제품들이 많을까요? 그리고 여러분 FDA 승인도 다 받아져 있는 제품이고요. 아, 알면 알수록 진짜 신기한 회사네요, 정말. 좋은 제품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요즘에 계속 쓰면서 감동하고 있답니다, 여러분. 너무 덥죠, 너무 덥죠, <laughs> 너무 더워요. 아마 내일 모레까지 더울 것 같은데 여러분 더위 조심하시고요. 정말 우리 젠마와 함께 한번 해보도록 해요. 다음 시간에는요, 젠마에서 가장 유명한 제품을 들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기대하셔도 돼요. 많이 알죠? 멀티 이오나이저 제가 들고 이제까지 사용한 후기부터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해 볼 거니까요. 여러분 에어이온아이저 하나 구매해 갖고 사용해 보세요. 더위 조심하시고요. 사랑해요.